네, 제 작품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그 최소한의 형태와 그다음 최대의 어떤 질감을 어, 표현하고자 한 그런 작품입니다. 그래서 어, 태토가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어떤 최, 최대의 어떤 그 질감을 어, 표현하려고 했고요. 그 다음에 형태에 있어서는 어, 최소한의 어떤 그런 형태를 가지고 어, 기능에 충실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모티브를 가지고 어, 생활 식기로서, 현대의 식기로서 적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에 장점을 두고 어, 흑백과 이런 색 칼라를 가지고 어, 표현했습니다. 예.
예, 제 작품을 설명하자면, 음, 그 행성, 산, 사람, 알, 씨앗 어떤 이런 그 이미지를 가지고 어, 작품을 표현한 그 작업입니다. 그래서 어, 그런 모든 것들을 좀 아우를 수 있는 어떤 생명체가 가득 들어있는 어떤 그런 어, 형태의 예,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게 어, 편안하게 어떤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아주 어, 자연스러운 선을 찾고자 노력했고요. 어, 그 다음에 누구나 이렇게 쉽게 이렇게 대할 수 있는, 정말 같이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이미지를 어, 표현하려고 그 중점을 뒀습니다. 예, 그래서 어, 굉장히 어떤 생명체적인 어떤 그런 부분들을 음, 품고 있는 어떤 그런 게 강한 어떤 이미지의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